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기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배스 소탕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늘은 아주 특별하게 제가 항상 쪽대질로 잡거나 낚시로 잡았는데, 물론 낚시긴 해요. 낚시긴 한데 야간에 호라시 비차가지고 낚싯대 들고 깊은데 쪽대 들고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낚싯대 가지고 주둥이에 이렇게 해가지고 물면은 잡고 안 물면은 훌쳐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맛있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춥다. 바로 옆이지롱. 끝에다가 스푼 달았습니다. 트리플 훅입니다. 야무지 코 낀가 볼게. 얼음이 얼었는데 얘. 엄마야, 이거 예상 못한 부분인데 또 물 흐르고 이런 데는 또 안 흐른 데가 있단 말이죠. 저기 물 흐르기 때문에 물 안 흘었죠. 일로 한번 봄에 할까예. 너무 추운데 아직은 괜찮아요. 밤 기온이 현재 지금 보니까 닭살 돋은 정도를 봤을 때는 영하 한 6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살짝 깊은 데를 공략해야 돼요. 배스 요놈들이 겨울이 되면은 깊은 데서 먹이 활동 안 하고 이제 가만히 있거든요. 손을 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물이 좀 탁한데 예. 드디어 발견해. 배스 보이죠? 와, 눈치 깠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겠어. 대빵 런커 런커 런커인지 모르겠는데 대빵 커요. 와, 갔다. 저 위쪽으로 가가지고 순간적으로 확 훑쳐야 되겠어요. 눈치가 빠르다. 꾸중물이 난 거 봐서는 큰 고기가 한 마리씩. 오, 내 발 치였다. 우와, 와, 씨, 내 다리를 치워갔어요. 미친 것 같습니다. 약발 올리는 것도 아니고. 와, 근데 컸거든요. 쪼리는데 얘. 배스 개체수 너무 많은데. 바라바라페. 와, 방금 절호의 찬스인데 왜 안 훌쳐졌어? 물 담그고 다니는 게 이끼가 낀가 가지고 treble hook이 작동을 제대로 못했네. 얘. 여러분들은 보는 걸로 만족하십시오. <laughs> 진짜 사람 할지 못된다. 이거 한 마리 있는데 작은 것도 눈치 빠르다. 한 마리 있죠? 이 한 마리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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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고요. 정확하게 여기 밑에 지느러미 훌쳤지. 정확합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이 왜 뒤져 있냐? 아, 비린내야. 씨. 이거 죽은지 곰팡이가 피는 거 봐서 그냥 좀 조금 먹기 애매한데 밖으로 빼놔야 될 것 같아. 3짜네. 30 한 3, 4 되겠다. 자가 죽은 고기들도 잘 안 훌치지는데 오늘 망했는 것 같은데. 붕어인데 대빵 커요. 붕어 한번 잡아봅시다. 근데 지금 제가 무기가 없어요. 완전 처박았는데 이거 엄청 큰 붕어인데? 벌써 붕어가 대빵 커요. 씨, 뜰채라도 가져올걸. 보이죠? 조금 낮은 데로 유도해가지고 맨손으로 한번 노려봅시다. 근데 이거 안 되겠는데 누가 이거 하자했습니까? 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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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런커. 아, 여러분 보입니까? 진짜 크네 진짜. 아, 잉어다 잉어. 잉어 잉어. 숨은 줄 안다지. 잉어 한번 잡아봅시다. 잉어. 와, 잉어인데 뭐 이렇게 크노? 와, 홀줄 수 있었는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뭐 도망을 잘 안 가. 이 미쳤나? 이거 왜 이러는데? 나한테 자꾸 오는데요. 잉어야, 잉어야, 잉어다, 잉어. 걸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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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놓쳤다. 아이고, 걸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방금 걸었는데. 아, 쪽대 들고 한번 와야 되겠는데요. 진짜 컸는데. 저 짤사 진짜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죽어라, 씨. 입으로 뜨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체온 좀 하겠다. 이거 한번 쉬어야 되겠는데. 아, 와, 오늘 역대급으로 배스 많이 봤습니다. 꼭 제가 무기가 없을 때, 무기가 있지만은 쪽대 했으면은 배스 4-5마리 잡았을 낀데. 뭐야, 뉴트리아 같은데요? 시커먼 거 있는데? 뉴트리아다, 뉴트리아다. 뉴트리아 한번 훔쳐볼게. 크다, 대빵 크다. 와, 어디 가냐? 우와, 순식간에 사라졌다. 와, 고기 아까 누트리아 본 적도 처음이네. 그것도 한 마리 뿌샥거렸는데. 뜰채를 가져와요, 뜰채를. 물가에 있으니까 역시 안 됩니다. 이 성과는 없고 구경만 하다가네. 아이, 억울해서 안 되는데. 야, 지금 뭐고? 쟤는 뭔데? 야, 니는 뭔데? <laughs> 고라니까지. <laughs> 붕어 한 마리 있거든요. 니라도 잡아야 되겠다. <laughs> 나는 붕신이다. 아하, 역시 맨손 and 붕어 바로 저 아니겠습니까? 그래, 얼굴 봤으면 됐다. 가라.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래도 바로 성과가 있죠. 그 손 시려. 도저히 안 되겠어요. 잘하면 잡을 수는 있겠으나 겨울에는 뭡니까? 안전제일. 일단 오늘은 첫 짤서입니다. 이거 안돼. 쪽대 들고 잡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쪽대를 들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죽어라. 날씨가 추워서 며칠이 지났다. 자, 또 수일 후에 다시 왔습니다. 지난번에 잡은 것도 없고 발견하고 배스가 드글드글한 것만 봤기 때문에 오늘은 야무지게 제가 잘하는 게 있죠. 쪽신 아니겠습니까? 쪽대 가지고 대량 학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춥당. 날이 조금 풀렸는데도 아직도 춥긴 하구나. 오늘은 김장 장갑까지 챙겼습니다. 제가 김장 장갑까지 챙겼다는 거는 화가 단단히 났다는 거예요. 가만 안 둡니다. 삐꾸통 쪽대 가만 안 둡니다 오늘. 자, 제가 고무장갑을 끼는 이유는 사우나 기백으로 원래 맨손으로 하는데 이렇게 맨손으로 하다 보니까 체온이 너무 빨리 떨어져. 한 시간도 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꼈습니다. 안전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얼음이 여전히 얼어있죠. 요 며칠 되게 추웠거든요. 오늘도 춥긴 한데 오늘 바람이 안 불어서 나왔습니다. 오, 그때보다 물색이 맑아졌습니다. 근데 쪽대는 단점이 깊은 데 있는 걸 못 잡아요. 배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토착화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많은 데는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도 섞어주겠습니다. 적당히 큰 사이즈면 목표는 5마리 이상. 저 한 마리 있다. 방금 쟤 가만히 있었는데 옆에 친구가 와가지고 툭 쳤어요. 쟤는 움직일 생각 없었는데 좋아가지고. 와, 아, 이쪽으로 왔는데 붕어인 것 같아요. 잡았다. 아, 역시 또 붕신으로 시작하나요? 와, 크다. 억수로 커요. 좋습니다. 좀 뭔가 근데 조금 상태가 거시기합니다. 놔줄게요 바로. 가뿌라. 이거 피한다고 또 내 쪽으로 오지 말고 또 오노. 가라고. 아, 또 바로 잡았는데 얘. 가라. 나 붕어 좀 발견되지 마라. 붕어는 호라시캐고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이것도 붕어 사이즈 좋네. 잡았지 뭐. 포켓 챙겨야 되겠다. 간다. 도망간다. 안돼 안돼 안돼. 그냥 놔줄게요. 아까랑 사이즈 거의 똑같아요. 한 25, 6. 쟤는 수습배 좀 바뀌었는데 쟤도 나쁘지 않아요. 3자 정도는 돼 보입니다. 들어갔는데 제발. 잡았다 잡았다. 와, 이게 깊이가 있으니까 들어 올리다가 튕겨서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와, 다행히 잡았다. 와, 큰데요? 아따, 좋다. 지난번에 제가 여기 끓긴 자국 있지? 여기도 그렇고 제가 훌치다가 실패한 갠가? 딱 3자 초반 정도 되겠다. 와, 근데 좋은데요? 썩골탕. 확실히 한 마리만 잡아도 사이즈들이 좋아요. 지금 저기 보이죠? 대빵 큰데 크거든요. 들어라. 잡은가 이거? 안 잡았다고? 잡았다 잡았다. 예! 대사자 in the house. 잡았는데 예. 뭔가 다르다. 다른 고기 잡았어요. 뭐야 뭐야 뭐야. 맞죠? 누치 45 정도 되겠다. 안녕, 난 누치라고 해. 난 눈치가 빠른데 잡혀버렸네. 어릴 때 저희 동네에서 눈치라 그랬어요. 눈치. 와, 이게 잘 안 보이던데 여기서는. 그만해, 이만 데리고 갈게. 쏘골탕. 배스다. 잡아야 되겠다 너. 들어갔다. 어씨, 그렇게 완전 작지도 않네. 이자 나 완벽하게 숨었는데 잡힌 거야. 그래, 잡혔다. 니 때문에. 어? 뭐야? 두 마리 잡았는데요? <laughs> 뭐야? 두 마리 잡았어요. 봤습니까? 쪽대질 한 방에 배스 두 마리 잡아버리기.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노? <laughs> 한 마리 잡은 줄 알았. 이게 바로 쪽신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쏘골탕. 배스 바로 세 마리 돼버렸고요. 잡았을까요? 잡았네. 대충 잡는 게 잘 잡히는구만. 하하. 작은 사이즈. 아따, 황금 배스다. 소원 비세요. 붕어 같은데요. 들어갔는데. 또 잡았다. 와, 이번에는 그물로 잘 들어와줬어. 땅 안 집었고. 아, 배스 같은데? 예, 배스네. 배스였어요. 25. 아, 좋습니다. 하하, 목표 달성. 5마리 또 해버리죠. 고맙다. 쏘골탕. 제발. 잡았다. 와, 바닥이거든. 빠져나가는 거를 안간힘을 다해서 들었어요. 진짜 잘한다. 잘해. 몸 풀려서 봐야지 뭐 이제. 25반. 3자 좀 안 되겠어. 내가 왜 잡혔지? 분하다. 고맙다. 6마리째죠. 아, 좋다. 쏘골탕. 들어갔지? 잘 잡는다. 잘 잡아. 몸 풀렸네. 몸 풀렸어. 발견과 즉시 그냥 바로바로 이제 잡아버리죠. 아, 또 3자 안 되는 2자 후반 정도. 좋습니다. 아하. 아이고, 이거. 쏘골탕. 들어왔다. 크다, 크다, 크다. 큰 거 잡았어요. 아따, 간만에 사이즈 나쁘지 않은 거 잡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반갑다. 아, 좋다. 30 되겠네. 또 잡았습니다. 쏘골탕 그만하고 싶다. 쏘골탕. 아까보다 뭔가 잘 잡히는데요. 오갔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억수 큰 거 잡았어. 배스다. 예, 대왕 배스 잡았어요. 이게 바로 쪽신이다. 와, 빵이 화면에 안 당기노. 이거 주먹 들어가겠는데? 주먹 들어가는데요? 이거 보세요. 주먹이 들어가는데요? 우와, 와, 예쁘다. 45도 되겠다. 근데 50은 안 되지 싶은데, 아, 이건 재볼게요. 와, 미쳤다. 와, 놓칠까 싶어가지고 필사적으로 진짜 젖먹던 힘을 다해서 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최종 조각 보여드릴게요. 어휴, 무거워. 진짜 무거워. 제가 일단 얘 빨리 살려줄게요. 누치가 크다 그랬는데 배스가 더 큰데요. 일단 빵부터 비교가 안 된다. 배스 누치 장난 아니죠. 얘 살려줄게. 일단 가라. 즐거웠어. 나 멀미 나는 줄 알았잖아. 잘 가라이. 다시 잡다이. 가라이. 여기서는 막 그렇게 많은 어종은 아닙니다. 하다 토실토실하게 애교 피하지에 고마워. 그 다음 나머지 올배스거든요. 붕어는 제가 아까 킵을 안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잡았네. 오늘의 최종 조과입니다. 대박이지. 황금 배스 8마리 잡았어요. 와, 얘는 진짜 대박. 진짜 크다. 예전에 먹보랑 잡은 거 그거만 해요. 하여튼 좀 더 재볼게요. 얘는 일단 얘는 처분해야 되니까 담아갑시다. 이 보시면 알죠? 얼마나 큰지. 아씨, 이거 한 5kg 나가겠는데? 5kg 넘겠는데? 무겁다. 추운데 추운지도 모르겠어요. 얘는 근데 길이보다는 빵이 좋은 것 같아. 그래도 얘도 얼었다. 43. 와, 근데 그리 커 보여도 진짜 50은 넘기기 어렵네. 자, 여러분들 대박 났습니다. 대박. 마리수도 마리수고, 그리고 오늘도 대빵만한 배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손맛 지린다 지려. 자, 요거 들고 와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한 배린내. 취구석에 도착했다. 자, 요렇게 제가 조금 특별하게 야무지게 잡았죠. 요게 과연 될까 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가 요 잡아온 배스 한 번도 안 해본 요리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요리는 뭐냐? Bass and chips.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제가 소스도 직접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배스 야무지게 잡아왔죠. 적게 더 녹아야 될 것 같아. Fish and chips 하면은 타르타르 소스가 필요하거든요. 소스를 먼저 만듭시다. 다진 양파와 피클을 섞으라 돼 있는데 물기를 좀 짜라거든요. 물이 없는데 씨, 물기를 짜라 하노. 이 물기 좀 CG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을. 자, 요렇게 절여놔면 이게 양파에 물이 생기거든요. 요 물기를 꽉 짜줘야 돼. 손 깨끗합니다. 꽉 짜줘야. 봐요, 손으로 꾹 짜라고 돼 있거든. 스타킹이 역시 우리 노만씨 언니는 성향을 잘 알았습니다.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스타킹을 찾고 앉아있네. 자, 물기를 쫙 뺀 양파와 피클을 이렇게 섞었습니다. 반반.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레몬즙이 1.5T가 들어가야 돼. T라는 말은 공감을 전혀 안 한다는 거예요. 저는 완전 극T거든요. 그런 게 여러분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딱밥 말 줄 알아. 자, 하나요. 흘렸다. 아, 2T 정도 넣어야 돼. 그래. 아, 또 흘렸다. 설탕 1T. 무슨 파지? 대파로 만들었나? 아무튼 요거 0.5T. 이 잘 안 나오는. 마요네즈 4개요. 타르타르 소스의 완전 베이스가 되는 소스죠. 피클 국물이에요. 1T 정도 넣을게요.
우리는 오이지를 피클로 통일하기로 약속했잖아요. 약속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시 주문 끝납니다. 색깔은 그럴싸한 게 아니고 과정은 희한해 보이나 특전 창제할 겁니다. 와, 이거 완전 그냥 타르타르 소스 맞는데? 비주얼 지렸다. 아, 좋다. 새콤달콤한데? 이거 진짜 맛있다.
형 그거 알아요? 튀김부터 하고 타르타르 소스 만드는 겁니다. 미리 만들어 놓으면 양파에서 물 나와서 조집니다. 늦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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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라. 맛있냐? 대라. 딱밤 대라. 딱밤 대라. 냉동식이 나면 안 돼. 가면 물 안 생기잖아요. 너무 맛있다. 이거 말 그대로 그냥 이 레몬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시큼하네. 와, 밥 비비면 먹어도 되겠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배스 손질을 해야 되겠죠. 이거 한 3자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껍질도 벗겨야 되는데 저는 지금 비린맛 느끼기 위해서 껍질 벗기기 싫은데. 껍질을 벗기달라고요? 왜요? 전지기연에 벗기는 거 잘하시... 아, 아닙니다. 자, 여기 이제 포를 뜰게요. 깔끔하게 손질 해놨었지, 제가. 자, 이 갈비대도 제거해줘야 돼요. 요렇게. 아이고, 너무 잘한다. 됐지? 완전 흰살 생선. 그리고 참고로 배스 맛있는 생선입니다. 바다 생선, 우럭, 농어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밑간을 조금 해놨게요. 밑간. 셰프들은 허브솔트 좋아하니까 흙도 조금 치고요. 후주주주주주. 물기 제거 안 했는데 얘. 대충. <laughs> 아, 이렇게 해도 막 닦이는 건 아니네. 아스파라거스 안 샀다. 아스파라거스 해야 고급진데. 계란은 번쩍이 계란 쓸게. 1000개 나은 겁니다. 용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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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류. 지금 온도가 150도에서 한번 튀기고 밖에 내놨다가 170도에서 한번 더 튀길 거예요. 뭔가 두부 튀김 같기도 하고. 1차적으로 야무지게 튀겨놨죠. 한 번 더 튀길 겁니다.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웨지 감자는 조금 두껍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삶아서 하는 게 팁입니다. 3분의 2 정도 익혀주시는 게 좋아요. 깨삐고 안 따르는 거 불안하다. 아니네. 정말 좀 웃기네. 구석이 처박히가 많어. 찌질하게. 니 나한테 안 돼. 거의 다 익었네. 응? 왜 간이 돼 있지? 와, 맛있다. 그냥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게. 불안나 비키라. 니 안 뜨거웠으면 그거 묻지. 내려가라. 니 손은 안 된 것 같습니다. 다행히. 조금만 늦었으면 그래. 안 돼! 맥주는 딱 첫 입만 뽑아든 요 맥주잔 제가 또 준비. 야, 앉아. 니 자꾸 호시탐탐 요거 방금 물똥말똥했지 니. 감자튀김 폼 미쳤다잉. 끝에 좀 탔어요. 자, 요렇게 해서 배스 and chips 완성됐습니다. 벌써 맛있다. 벌써 맛있어. 아, 소주 여기 있었네. 칠리 소스 있거든요. 야, 이 개삐꾸. 야, 이 미야. 타르타르 소스 뒤집어지더니 좀 한 번에 가오 있어. 도가니. 제 도가니 상당히 튼튼합니다. 자, 오늘은 요거 튀김 요리기 때문에 맥주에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짠!
배스 and chips 궁금하거든요. 타르타르 소스 찍어가지고. 뭐 생선가스 비싼 거겠지만 생선가스는 튀김옷이 두껍고 fish and chips 같은 경우는 튀김옷이 얇다는 게 다른 점이에요. 따지고 보면은. 너무 맛있어요. 와, 이 소스가 다 해주네. 소스가 미쳤다. 극찬 갑니다. 말해 뭐해. 레스토랑 왔나? 이렇게 먹는 것보다 따라 먹는 게 맛있거든요. 볶음 좀 나게. 그리고 잔은 크지 않게. 칼질 좀 해야 되겠네, 맞지? 아, 손으로, 아, 고급지게. 근데 배스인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심지어 껍데기까지 벗기고 벌써 속살 하얗지? 그냥 흰살 생선. 칠리 소스 한번 먹어볼까요? 이것도 맛은 있는데 당연히 칠리 소스는 달짝지근하니까. 아니다. 누가 이걸로 해라 했지? 원래 칠리랑 같이 무요? 아, 칠리는 감자입니까? 아, 미안합니다. <laughs> 감자 맛있다. 감자 잘 익었네, 엄청. 감자는 마스타드라에. 아, 감자는 케찹. 케찹이지, 그래, 케찹. 케찹도 있긴 한데 그냥 넘어갑시다. 여러분 같은 서민들은 칼질 잘 안 하시니까. 딸기 이거 한 달에 17,000원 하는데 세일해가지고 9,000원. 그래서 샀어요. 와, 진짜 딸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한 20개 들어있는데 와, 진짜 먹어보고 싶대. 근데 17,900원이면 안 사는데 특가 세일. 솔직히 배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민물고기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우럭 농어 그런 느낌이라고 했거든요. 저 우럭 농어 맛도 잘 모르지만은 그냥 흰살 생선 튀김. 예. 아까 먹은 거는 꼬리 부분 먹고 이거는 몸통 부분인데. 감자도 맛있네. 그 삶아가지고 튀겼는데도 괜찮은데요? 맥주랑 잘 어울리네, 이게. 푹 찍어가지고. 아, 몰라. 그게 뭐 중요하고 맛있으면 됐지. 맛있게 먹어야지. 고급진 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맞지? 맛있게 먹어야지. 아, 맛있다. 피시앤칩스 먹는 방법입니다. 딱 담가가지고, 요 한 국자 딱 떠가지고, 얹혀가지고, 요래 한 숟가락 떠가지고, 소스가 진짜 맛있어. 1장 무줘야 됩니다. 제가 아까 근데 이 소스 만들 때 시판 그게 아니고 만들었잖아요. 근데 비주얼은 그럴싸하게 나는데 맛이 있을까 했는데 묻는데 와, 이게 진짜 맛있어요. 시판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잘 먹었다. 또 밖으로 쉐리 끼 나가지고 제가 또 교란종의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야무지게 또 배스를 그냥 잡는 것보다 조금 특별하게 사냥을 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기가 막히게 성공을 해버렸죠. 암튼 요렇게 특별한 경험도 하고 맛있는 이게 배스 요리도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잡는 거는 어떻게 잡으시든지 요 bass and chips 요렇게 해서 드시면은 술안주로 최고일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요 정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